클루셉스키가 현재 토트넘의 중심 선수로 자리 잡았다. 디 애슬레틱의 이 평가는 많은 축구 팬들에게 큰 충격을 안겼습니다. 이는 스웨덴 출신의 젊은 유망주가 조용히 두각을 나타내며 토트넘의 중요한 카드로 성장하고 있음을 의미하죠. 그런데 최근 팟캐스트에서 아스날과 세계 축구계의 전설로 불리는 아르센 벵거 전 감독이 흥미로운 발언을 남겼습니다. 그는 클루셉스키의 진정한 가치는 손흥민과 함께할 때 발휘된다고 말하며 화제를 모았습니다. 벵거의 이 발언은 기자들을 놀라게 했는데요. 항상 날카로운 전략적 통찰을 보여주던 그가 왜 이런 의견을 제시했을까요? 특히 지난 프리미어리그 열두 라운드 토트넘과 맨체스터 시티의 경기는 이러한 논란을 더욱 심화시켰습니다. 예상치 못한 네 대 영 승으로 끝난 이 경기에서 클루셉스키는 결정적인 패스와 정확한 드리블로 엄청난 활약을 보여주며 팔십칠 퍼센트의 드리블 성공률을 기록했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손흥민에 대한 비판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시즌 초반 십이 경기에서 삼 골 사 도움을 기록한 손흥민이 과거의 화려한 모습에서 다소 멀어진 것이 아니냐는 일부 팬들의 지적도 있었죠. 이러한 상황 속에서 벵거는 손흥민과 클루셉스키의 관계에 대한 질문을 받았습니다. 클루셉스키가 이제 토트넘의 핵심 선수가 된 건가요? 라는 질문에 그는 단호한 대답 대신 생각할 거리를 남기는 답변을 내놓았습니다. 클루셉스키는 매우 뛰어난 선수지만 그의 성공은 손흥민과 함께할 때만 가능하다고 말한 겁니다. 리더스 인 스포츠 팟캐스트에서 벵거는 심도 있는 분석을 이어갔습니다. 클루셉스키는 확실히 재능이 넘치는 선수입니다. 하지만 그의 성장은 손흥민이라는 동료의 존재를 간과할 수 없습니다. 손흥민의 역량이 없었다면 지금의 클루셉스키도 없었을 겁니다. 라고 평가했죠. 벵거는 클루셉스키의 성공을 뒷받침하는 손흥민의 네 가지 주요 역할에 대해 구체적으로 설명하며 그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먼저 손흥민의 off the ball 움직임은 현대 축구에서도 드물게 볼 수 있는 수준의 예술입니다. 벵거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손흥민을 보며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건 그의 득점이 아니라 상대를 혼란에 빠뜨리는 독창적인 움직임입니다. 손흥민은 상대 수비를 넓히거나 그의 동료들에게 공간을 만들어주는데 탁월한 능력을 발휘하는데요. 벵거는 맨시티와의 경기에서 메디슨의 첫 골을 대표적인 사례로 꼽았습니다. 손흥민이 단 한 번의 대각선 움직임으로 두 명의 수비수를 제자리에서 벗어나게 했고 메디슨은 완벽한 슈팅 공간을 얻었습니다. 이는 우연이 아닌 손흥민이 가진 뛰어난 전술적 이해와 희생정신이 만들어낸 결과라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이어 벵거는 자신의 아스날 시절 경험을 언급하며 손흥민의 움직임을 또 한 번 찬사했습니다.
이천사 년 첼시와의 경기에서 데니스 베르캄프가 했던 플레이와 유사합니다. 그는 자신의 골 욕심을 내려놓고 티에리 앙리에게 최고의 찬스를 만들어주었죠. 손흥민 역시 이와 비슷한 역할을 팀에서 해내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손흥민의 리더십과 팀 전체에 대한 영향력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 손흥민의 리더십과 존재감은 단순히 팀의 성과를 뛰어넘어 개개인의 성장과 팀 전체의 방향성을 설정하는 데까지 막대한 영향을 미칩니다. 이는 단순히 감독이나 동료들이 그의 이름을 칭찬하는 수준을 넘어서 통계와 경기 흐름에서도 명백히 드러나고 있습니다. 그의 움직임 하나하나는 단순히 순간적인 기술적 판단을 넘어선 전략적 사고에서 비롯된 결과이며, 이러한 요소가 토트넘의 경기력을 완전히 다른 차원으로 이끌고 있죠. 손흥민은 단순히 골을 넣거나 화려한 플레이를 보여주는 스타 플레이어가 아닙니다. 그는 자신의 득점이나 기록보다는 팀 전체를 위해 헌신하는 플레이 스타일을 지향합니다. 최근 몇 시즌 동안 그의 슈팅 횟수는 줄어들었지만 어시스트와 득점 기회 창출 비율은 놀랄 만큼 높아졌습니다. 이는 손흥민이 골잡이에서 창의적 플레이메이커로도 진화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이러한 진화는 단지 통계상으로만 드러나는 것이 아니라 경기 내내 상대 수비진을 혼란에 빠뜨리고 팀 동료들에게 더 많은 공간과 기회를 제공하는 방식으로 나타납니다. 아르센 벵거는 이를 두고 손흥민의 움직임은 현대 축구에서 드물게 볼 수 있는 예술적인 수준이라고 평가했습니다. 그는 손흥민이 단순히 자신의 능력을 발휘하는 데 그치지 않고 쿨루셉스키와 같은 동료 선수들이 빛날 수 있도록 돕는다고 분석했습니다. 벵거는 특히 맨체스터 시티와의 경기에서 메디슨의 골 장면을 예로 들며 손흥민의 대각선 움직임 하나가 두 명의 수비수를 끌어내어 메디슨에게 결정적인 공간을 만들어줬다고 언급했습니다. 이러한 움직임은 우연이 아니라 손흥민의 축구 지능과 철저한 분석에서 비롯된 결과입니다. 또한 손흥민의 리더십은 경기장 안팎에서 토트넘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그는 단순히 팀의 주장으로서의 역할을 넘어서 젊은 선수들에게 영감을 주고 팀 전체의 사기를 북돋우는 존재로 자리 잡았습니다. 팀 내부에서는 그의 존재 자체가 동료들에게 안정감을 제공한다고 평가받고 있으며 실제로 그의 출전 여부에 따라 팀의 경기력이 크게 달라진다는 분석도 있습니다. 이는 토트넘이 지난 오 시즌 동안 손흥민이 출전한 경기에서 기록한 칠십삼 퍼센트의 높은 승률로도 입증됩니다. 아스날의 이천삼에서 이천사 무패 시즌을 이끌었던 벵거는 이와 비슷한 경험을 손흥민과 연결지었습니다. 그는 당시 비에이라가 몇 경기를 빠지자마자 팀은 즉시 균형을 잃었다. 비에이라가 중원에서 경기를 조율하며 보여줬던 영향력은 절대 대체할 수 없는 것이었다며 손흥민도 토트넘에서 유사한 역할을 하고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손흥민은 단순한 선수 이상의 존재로 경기에서 전술의 중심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의 부재는 단순한 전력 손실이 아니라 팀 전체의 정체성을 흔들리게 만들 수 있다는 점에서 그는 그야말로 토트넘의 척추와 같은 존재입니다. 심리적인 부분에서도 손흥민은 다른 선수들과 차별화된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는 압박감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으며 비판을 무시하고 경기력으로 모든 것을 증명합니다. 한 토트넘 코칭 스태프는 손흥민에 대해 이렇게 말했습니다. 손흥민은 모든 경기에서 팀의 전술적 리듬을 만들어내는 선수입니다. 그의 움직임과 결정은 단지 순간적인 기술이 아니라 그가 경기 전에 쌓은 철저한 준비와 분석의 결과물입니다. 맨체스터 시티와의 경기에서도 손흥민은 단순히 두 번의 슈팅으로 만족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팀 동료들이 더 나은 위치에서 득점할 수 있도록 전술적으로 완벽한 패스를 제공하며 팀 플레이에 헌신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손흥민의 이러한 헌신과 희생정신은 단순히 팀 내에서만 느껴지는 것이 아닙니다. 상대팀마저도 그의 움직임과 경기력을 분석하며 대비하고 있습니다. 한 프리미어리그의 수석 분석가는 손흥민은 상대 수비수들에게 공포의 대상이다. 그의 움직임은 예측이 불가능하고 그가 무엇을 할지 읽는 것은 매우 어렵다고 평했습니다. 이러한 움직임 덕분에 손흥민은 단순히 자신만 빛나는 것이 아니라 팀 전체를 더 나은 방향으로 이끄는 원동력이 되고 있습니다. 테드 크누슨 같은 데이터 분석 전문가도 손흥민이 단순히 통계로 설명할 수 없는 가치를 가지고 있다고 평가합니다. 그는 손흥민은 이제 팀을 형성하고 방향성을 설정하는 선수다. 그는 득점 기록을 쌓는 데 초점을 맞추기보다는 팀 전체의 성과를 극대화하는 데 더 신경을 쓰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손흥민은 이미 자신의 가치를 증명했기 때문에 지금은 다른 이들의 잠재력을 끌어올리고 팀의 승리를 돕는 데 집중하고 있는 것이죠. 결국 손흥민은 한국 축구의 자부심을 넘어 세계 축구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는 선수가 되었습니다. 그의 헌신과 희생, 그리고 팀을 위한 열정은 단순히 토트넘 팬들뿐 아니라 축구를 사랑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그의 경기는 이제 단순한 스포츠가 아니라 하나의 예술이며 그의 리더십은 미래 세대의 본보기가 될 것입니다. 손흥민은 그라운드 위에서 그리고 세계 축구 역사 속에서 새로운 전설을 쓰고 있습니다.